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동사에 able 붙는 표현들 오늘 추가적으로 더 자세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문장입니다. They find him so objectionable. Objectionable이 뭐죠? 일단 object 붙어 있죠. 반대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반대할 만하다, 무언가 안 좋다는 얘기죠. 좋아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싫어합니다. 반대하다가 결국 좋아하다 개념이 아니잖아요. 그렇듯이 굉장히 싫어할 만하다 이렇게 해서 find 사람, 사물 그리고 형용사 쓰면 사람이나 사물이 그렇다라는 느낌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그가 그렇게 달갑지 않다, 싫어한다, 별로 안 좋다, 그러한 느낌을 그에게 그들이 갖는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The market of wearable devices is promising. Market, 시장이죠. 그런데 어떤 것으로 구성된, 그러면 of가 되죠. Wearable devices. Device는 장치잖아요. 주로는 컴퓨터라든가 어떤 스마트 기기 이런 쪽이 될 텐데 wearable하다 그러면 입을 수 있다, 입을 수 있는 장치? 컴퓨터를 입나요? 요즘에는 그냥 옷에다가 혹은 신발 등 몸에 착용하는 것에 조그만 컴퓨터, 정확히 말씀드리면 칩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그 칩이 원래 기능을 해야 하는 정보를 받아서 스마트폰이나 다른 기기로 연결을 해주면 그것이 주인에게 전달되는 그러한 체계. 그것이 현재 wearable device의 특징이죠. 그것의 시장은 약속한다. 즉 그 말은 전도가 유망하다, 미래가 밝다, 굉장히 앞으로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느낌이죠. 물론 굉장히는 아닐 수 있겠지만요. 그 다음 오늘의 세 번째 문장입니다. Alcohol makes me irritable. 알코올은 나를 irritable하게 만든다. 알코올은 그냥 술이죠. 그러면 나를 irritable하게 만든다. irritate란 동사 아시죠? 짜증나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알코올 먹으면, 술 먹으면 나 짜증난다. irritate란 동사에 able 붙어 irritable 되는 거죠. 그 다음입니다. The story is so approachable. 그냥 approach입니다. 접근하다, 다가가다. able 붙이죠. 그러면 그 이야기는 너무나 그렇게 다가갈 만하다. 우리말에도 팍 꽂히죠. 그렇듯 영어에서도 아, 그 이야기 참으로 다가가기에 좋다. 참 와닿는다. 그렇게 이해가 될 수 있죠. 그 다음입니다. She's way more knowledgeable. She's knowledgeable입니다. 결국 지식이 풍부하다, 박식하다 이러한 의미인데 way more, more knowledgeable 해도 되죠. 그냥 더 박식하다. 그런데 way가 붙었죠. way라는 것은 이렇게 비교급을 꾸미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way more knowledgeable 하면 정말 많이 박식하다. 이렇게 의미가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입니다. Change is palpable. Palpable?
전에 저희 과거 강의에서 이미 다룬 바 있는데요. 뭔가 몸으로 느껴진다는 얘기입니다. 구체적인 것은 없더라도 뭔가 느껴지는 개념이에요. 어떤 가수가 콘서트장에서 공연을 하러 갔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자신을 좋아하는 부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이 palpable이죠. 그렇듯 이러한 변화는 굉장히 느껴질 수 있다 라고 번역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문장입니다. Learn what works from reputable sources. Learn, 배워라 이거죠. 무엇이 works, 먹히느냐, 작동하느냐. 그러면 누구로부터? Reputable한 sources, 원천이죠. 원천이라면 결국 정보의 출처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reputable한 출처로부터 무엇이 먹히는지를 배워라. 그럼 reputable은 뭐죠? reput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그 동사에 끝에 e를 빼고요. able를 붙이면 reputable이 되는데요. 명성 있는, 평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알아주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죠. 결국 명성 있는 원천으로부터 무엇이 먹히는지를 배워라. 앞뒤 문맥이 없기 때문에 정확히 무엇이 어떻게 이런 부분은 확인할 수 없죠. 단 먹히는 부분이 뭔지, 효과가 무엇인지를 배워라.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동사에다 able를 붙이는 내용을 추가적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여기서 멈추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flawless, seamless, perfect. 아, perfect가 잡히네요. 완벽한. 나머지 두 단어도 완벽하다는 의미로 번역이 되는데 어떠한 차이가 있을지 다음 시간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